2021년 3월 고2 모의고사 24번입니다. Some beginning researchers 까지가 주어네요. 아이고, 미안요. 자, some beginning researchers, 어떤 시작하는 그런 연구자들은 mistakenly, 실수로 잘못, 그죠? Believe, 믿고 있습니다. 뭐를? that 이하를 생략 가능한 that이고요. A good hypothesis, 좋은 가설은 is one. 요 one은 요 앞에 있는 요 가설을 받아주죠. 좋은 가설은 어떤 가설이다? That is guaranteed to be right. 요렇게 꾸며줍니다. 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그리고 that is guaranteed to be right이니까 그것이 옳다라는 것이 guaranteed, 보장되어지는 그런 가설이라고 잘못 믿습니다. 이 문장에서 여기 that is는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 형태로 이렇게 생략할 수도 있겠죠. 자, 즉 알코올은 will slow down reaction time. 그러니까 술이, 알코올이 사람의 어떤 반응 시간을 느리게 할 것이다와 같은 이제 그런 가설이죠. 그러나 반전입니다. If we already know your hypothesis is true before you test it. 만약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면 뭐를? 너의 가설이 옳다는 사실을 뭐 하기 전에? Before you test it. 네가 그것을 검사하기 전에. 이때 it은 앞에 있는 너의 가설이죠. Your hypothesis가 요 it으로 받아진 겁니다. 만약 우리가 네가 그 너의 가설을 검증, 검사해 보기 전에 그것이 옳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다면 testing your hypothesis, 너의 가설을 테스트하는 것은 won't tell us anything new. 우리한테 어떤 새로운 것도 말해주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thing으로 끝나는 부정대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줍니다. 그래서 anything new죠. Remember, 기억하세요. Research is supposed to produce new knowledge. 자, be supposed to니까 뭐뭐 하게 되어 있다 좀 되겠죠. 그죠? 그러면 뭘 기억하세요? 연구라는 것은 뭐 하게 되어 있다? 무엇인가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내게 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To get new knowledge, 새로운 지식을 얻기 위해서는 you, 당신은, as는 뭐뭐로서입니다. 전치사고요. 당신은 무엇으로서? As a researcher explorer, 당신은 연구자이자 탐험가로서 need to leave the safety of the shore. 자, 뭐 해야 됩니다? 이때 shore라는 것은 이제 해안가, 해변이죠. 해변의 안전함으로부터 leave니까 떠날 필요가 있고, 여기서 말하는 이 해변의 안전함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부연 설명으로 established fact죠. 기존에 이미 확립돼 있는 그런 사실이니까 우리말로 뭐 기정사실이라고 하죠. 그런 기정사실에서부터 벗어나서 and venture into uncharted waters. Uncharted 그러면 우리말로 뭔가 아직 개척되지 않은 미개척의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해안가의 안전함에서부터 벗어나서, 즉 기정사실에서부터 벗어나서 venture into, 과감히 들어가야 됩니다. 어디로요? 미개척된, 개척되지 않은 그런 물로 과감히 들어가야 됩니다. 이것은 마치 아인슈타인이 말한 것처럼요. If we knew what we are doing. 우리가 만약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다면 it would not be called research, would it? 그것은 연구라고 불려지지 않을 겁니다. 그렇겠죠? 라고 말했던 아인슈타인의 말 같이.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요 문장이 그래서 좀 중요한 내용이죠. 그죠? 지식을, 새로운 지식을 얻기 위해서는 연구자이자 탐험가로서 우리도 뭐 해야 됩니다? 기존의 해안가의 해변가의 안전함, 즉 기정사실에서 벗어나서 뭔가 개척되지 않은 물로 뭔가 새로운 곳으로 과감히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If your predictions about what will happen in these uncharted waters are wrong. 만약 당신의 예측, 뭐에 관한 예측? About what will happen. 어떤 일이 무엇이 벌어질지에 관한 당신의 예측. 어디에서? In these uncharted waters. 이 개척되지 않은 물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한 당신의 예측이 are wrong. 만약 잘못되었다면 that's okay. 괜찮습니다. 과학자들은 are allowed to make mistakes. Be allowed to니까 허용되는 거죠. 과학자들은 실수를 하게끔 허용됩니다. 그래서 좀 올려볼게요. As Bates said, 베이츠가 말했듯이 research is the process of going up alleys to see if they are blind. 연구라는 것은 뭐 하는 것이다? 어떤 과정이다. 어떤 과정? Going up alleys. 골목길을 올라가 보는 거죠. 뭐 하려고? To see. 알아보려고. If they are blind. 이때 이 they는 앞에 이 골목길을 받아줘요. 그 골목길이 are blind. 이때 blind는 눈이 먼 건데 여기서 그게 아니라 막다른을 말하는 거고, 그래서 그 골목길이 막다른 길인지 그렇지 않은지 보기 위해서 골목길을 올라가 보는 과정이 바로 연구이다라고 베이츠가 말한 거죠. 여기 blind라는 것은 여기서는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Dead end. 이게 이제 막다른 길이라는 뜻입니다. 사실 과학자들은 종종 learn more from predictions. 예측으로부터 더 많이 배워요. 어떤 예측? That do not turn out. 이렇게 꾸며주죠. 판명되지 못하는. 이해되죠? 어떤 결과를, 그러니까 결과가 어떤 결과를 나타내고 그것이 옳다, 그르다라고 판명되지 못하는 그런 예측으로부터 더 많이 배운대요. 뭐보다? Than from those that do야. 요 those는 앞에 요 predictions를 가리키고요. 여기 do는 대동사로 여기 요 부분인데 지금은 긍정이니까 turn out을 가리키죠. 그래서 어떤 의미냐? 실제로 과학자들은 어떤 판명이 되는 결과가 나오는 그런 예측보다 결과가 나오지 않는 그런 예측으로부터 더 많은 것을 배웁니다. 라는 그런 내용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그래서 그래 이제 내용을 정리해 보자면 우리말로 자, 좋은 가설이라는 것은, 그죠? 좋은 가설은 반드시 옳다라고 판명되는 가설이 아니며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연구자들은 그들의 실수에서, 뭔가 제대로 판명되지 않는 그런 예측 실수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운다 라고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글이 되겠네요. 됐을까요? 자, 24번 지문 마무리하겠습니다.